대문자 마킹은 박스 마킹기를 부르는 말입니다. LCM은 박스 마킹기라고도 합니다. 빈 박스를 보내 박스 위에 관련 정보를 모두 인쇄하는 것으로 제품마다 다른 박스를 창고에 보관하는 방식과 대조됩니다. 박스는 한 종류만 보관하고 박스 외부의 내용물을 인쇄하는 것입니다. 고해상도 바코드 또는 그래픽, 로고에 특히 유용하고 원하는 정보를 자유자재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. 분당 최대 40m로 속도가 특별히 빠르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어차피 대부분의 박스 포장 라인이 이보다 훨씬 속도가 떨어집니다. 흰색 박스가 있다면 A등급 또는 B 바코드를 인쇄할 것입니다. 갈색 박스의 경우 A와 C를 사용합니다. 하지만 A, B, C, D 모두 문제는 없습니다. 슈퍼마켓용 포장을 준비하면서 여러 박스를 인쇄한다고 해도 모든 확인란을 선택해서 처리할 수 있고 매우 유연합니다.